선수 방에 계세요?
혹시 방에 계신가요?
야, 일로 와봐.
아, 저 인터뷰 중에 K리거 오재석 이렇게 불러보는 게 8년 만입니다.
네. 네. 네, 8년 만.
예, 올 시즌 승리에 또 힘찬 백고동을 울려줄 선수 오재석 선수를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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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반갑습니다.
네, 저희가 항상 이제 인터뷰 전에 간단한 자기소개를 부탁드리는데 오재석 선수는 8년 만에 K리그에 오시는 거다 보니까 진짜로 소개가 필요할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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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간단한 자기소개 K리그 팬분들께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9년 만이고요.
다시 녹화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9년 만인가요? 네.
인천 유나이티드에 오게 된 오재석이라고 합니다.
아, 혹시 저희 오늘 축구 채널 혹시 보신 적은 있으세요?
부탁드립니다. 지현학 선수가 작년 가을쯤에 했던 인터뷰를 봤어요. 그때는 인천하고 전혀 이야기가 있을 때도 아니었고 우연찮게 유튜브에서 지현학 선수 나온 걸 봐가지고 스페인에 있었던 건 알았는데 어떤 시간을 보냈었는지 궁금하기도 하고 그 인터뷰 통해서 조금 궁금증도 해소가 되고 재밌게 봤던 것 같아요.
열심히 해야겠네요.
네.
<laughs> 순기능이 순기능.
저희의 그 조회수 하나에 딱 오재석 선수가 있다고 생각하니까 굉장히 또 뿌듯해지네요.
네. 네. <laughs>
네, 일단 지금 계신 장소가 거제도고 전지훈련을 하고 계신데 발 맞추신 지는 몇 시간이나 됐어요? 좀 이렇게 분위기나 좀 이런 것 좀 익히셨나요?
네, 그래서 원래는 K리그는 이제 시즌이 12월 2일까지 했고 일본은 제가 12월 20일까지 시즌을 치르는 바람에 거의 두 달 정도 더 시즌을 치러서 휴가를 원래 감독님께 요청을 드린 상태였는데 감독님께서 이제 팀에 좀 더 빨리 와서 적응도 하고 분위기도 익히고 했으면 좋겠다고 하셔가지고 이제 급하게 내려오게 됐는데요. 오히려 빨리 와서 더 좋은 것 같기도 하고 운동은 지금 제가 참가하고 있지는 않고 따로 밖에서 몸을 만들고 있긴 한데 선수들도 이제 얘기 나누고 이런 게 시간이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지금.
또 막 이제 서로 친해지는 그런 시기니까 원래 좀 친했던 분이 있으세요, 팀에?
네.
아니요, 사실 골키퍼 정산 선수가 저희 대학교 1년 선배여가지고 진짜 오랜만에 또 보는 거고 해서 특별히 친분이 있거나 하진 않았고요. 제가 개인적으로는 나고야에 있을 때 친분이 없었는데 김도혁 선수한테 전화해가지고 팀의 또 내부적인 상황도 듣고 싶었고 내가 가도 되겠느냐 이런 것도 물어보기도 하고 좀 여러 가지 확인하고 싶은 게 있어서 연락을 했었던 기억이 나네요. 근데 지금 와서 많이 얘기 나누고 있어요.
인싸. <laughs> 딱 느껴지는데요? 인싸력이 딱 느껴지는.
일본에서 아무튼 진짜 9년 <laughs> 9년을 계셨으니까 중간중간에 막 일본어도 갑자기 나오고 <laughs> 밥 먹다가 아, 나 일본 사람들이랑 9년 동안 밥 먹었으니까 약간 이런 좀 그런 느낌도 있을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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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죠. 아무래도 일본에서는 거의 혼자 밥 먹는 문화도 익숙하고 최근까지 나고야 있을 때도 혼자 있었기 때문에 아직 어색한 부분이 있기도 한데 그래도 제가 감독님한테 처음 전화가 왔을 때처럼 느꼈던 그 확신처럼 저는 여기 와서 아, 정말 좋은 팀에 왔구나라는 생각을 매일매일 느끼고 있어요.
팬들이 굉장히 뿌듯해할 그런 한마디를 들려주셨어요.
네.
네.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전지훈련 이야기를 시작을 했는데 인천 이야기를 한번 본격적으로 해볼게요. 인천에 입단하신다는 소식이 처음 떴을 때 팬들이 굉장히 놀랐어요.
네.
다른 팀이 아닌 인천을 택한 이유가 특별히 있으시다면요.
근데 재밌다고 생각이 드는 거는 제가 인천 경기를 이제 마지막 두 경기를 라이브로 챙겨보게 됐거든요. 그때 전혀 얘기가 있던 상황도 아니었고, 근데 저도 그냥 팬의 입장으로서 인천이 과연 올해도 살아남을까라는 생각, 기대감도 있었고 궁금하기도 해서 라이브로 벗었는데 잔류를 하는 거 보면서 아, 정말 대단하다. 너무너무 약간 축하도 해주고 싶고 대단하다고 느꼈는데 그렇게 느끼고 나서 5일 뒤에 감독님이 전화가 오셨어요. 갑자기 전화가 오니까 이게 인천에 갈 운명인가 싶기도 했고, 또 일본에 있을 때 그런 식의 이제 전화는 몇 번 받아봤었는데 감독님의 그 통화 내용에 마음이 홀려서 인천에 오게 되었습니다.
<laughs> 약간 진짜 말하자면은 운명 같은 그런 걸 느낀 기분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내가 TV에서 봤던 <laughs> 여자가 며칠 뒤에 갑자기 나랑 인연이 생긴다든지 약간 이런 느낌 아닌가요?
어,
네, 맞아요. 그랬던 것 같아요. 조성환 감독님하고 특별히 연이 있었던 것도 아니었는데 2017년도에 아시아 챔피언스리그에서 이제 제주랑 감바랑 경기를 했을 때 그때 잠깐 인사드린 게 전부였거든요. 근데 감독님이 이제 전화 오셔가지고 한 15분 정도 팀의 상황을 설명하시면서 통화 내용을 다 공개할 수 없지만 그 팀의 내부적인 상황까지 다 이야기하시면서 설득을 해주셨기 때문에 저도 그 부분이 참 마음에 들어서 감독님을 도와드리고 싶고 선수들하고 같이 싸워주고 싶어서 오게 되었습니다.
대화 내용 전체 공개는 안 되지만은 감독님의 말 중에 가장 뇌리에 남았던 한마디 이런 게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감독님의 말씀 중에 가장 기억에 남았던 거는 나도 아직 좋은 감독은 아니고 우리 인천도 아직은 좋은 팀이 아닌데 좋은 팀을 만들어가는 과정에 함께 해줬으면 좋겠다고, 어려운 선택이겠지만 나중에 돌아봤을 때 축구 인생에서 가장 의미 있는 도전이 되지 않겠냐고 부탁하셨거든요. 저도 일본에 있으면서 어떤 그 축구에 대한 갈등이 조금씩 있었는데 인천이라면 그 갈등을 좀 해소해 줄 것 같기도 하고 저도 되게 꿈꾸는 그림이 있어서 같이 함께 싸워주고 싶어서 결단을 내리게 되었습니다.
감독님이 말을 굉장히 또 심금을 울리는 또 말씀을 잘 해주셨네요.
네. 네. 우리는 만들어가는 과정이다. 거기서 네가 이제 함께 와서 이제 인천을 강팀을 만들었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 해주신 거잖아요.
네. 덧붙이자면은 저 하나 데리고 오시려고 그렇게 막 본인을 낮추시는 게 축구 후배 입장에서 좀 속상하기도 했거든요. 그래서 그때 다짐한 게 감독님이 지금은 많이 고개 숙이셨지만은 2021년 시즌을 잘 보내면은 2022년 겨울 이적 시장을 준비할 때는 더 좋은 선수들이 팀에 와줄 수 있을 거라는 기대감이 있어서 오게 되었습니다.
그게 말하자면 인천을 진짜 강팀으로 만든 과정이죠.
아, 뭐, 네. 어,
감독이 구태여 그렇게 말하지 않더라도 선수들이 오고 싶은 마음을 느끼게 만드는 그런 팀을 만드는 과정에 주춧돌이 되어줬으면 좋겠다.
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근데 감독님 못지않게 말씀 잘하시는데요.
네.
아, 저도
<laughs>
<laughs>
감동할 뻔했어요. 이 약간 그 인천 팬들의 마음을 울리는 진짜, 예.
네. 네. 저는 이미 감동을 했어요.
<laughs>
네.
그럼 인천 구단에 대해서 그전까지 갖고 계시던 본인의 생각이나 이런 건 좀 어떤 느낌이었나요?
되게 끈적끈적하고 투쟁심 넘치는데 좀 궁금하긴 한데 원래 성적이 안 좋으면은 팬들도 많이 경기장에 많이 찾아오지 않으시고 하는데 팬들도 경기장을 가득 메워주시고 하는 저 팀의 매력은 과연 무엇인가 와 동시에 왜 같은 일이 매년 반복이 될까라는 또 궁금증이 있기도 했는데 직접 와서 경험해 보면서 그런 분들을 또 느껴보고 또 해소할 수 있을 것 같아서.
팬분들의 그런 응원 같은 것도 한번 좀 기대가 되실 것 같아요.
이적 결정하면서 가장 재밌었던 게 조성환 감독님하고 임중용 실장님이 저한테 이렇게 부탁을 하시려고 전화를 이제 몇 번 거셨는데 그때 꼭 마지막에 팬들하고 같이 싸울 선수가 필요하다고 그 팬들에 관한 코멘트가 감독님하고 실장님 두 분의 입에서 나오니까 밖에서 봤던 대로 되게 독특한 그 특유의 문화를 가지고 있는 팀이구나, 팬들을 소중하게 생각하고 그건 되게 든든했던 것 같아요. 되게 뭔가 마음이 따뜻해지기도 했고 그 말씀 들으면서.
인천에 대한 요 느낌을 질문드린 게 또 인천 팬분들을 위한 또 테스트였거든요.
네. 네.
여기서 불합격했으면은 저희가 또 영하의 온도에서 오피셜 사진을 한번 또 <laughs> 그 포즈를 부탁드리려고 했는데, 예, 요거 합격하셔가지고
네. 네. <laughs> 네. 근데 진짜 추우셨을 것 같아요.
그거 찍고 감기 몸살 나가지고 <laughs> 그 병원 가서 링거 맞고 왔거든요.
아, 진짜요? <laughs>
그 K리그에 떠나실 때는 유망주로서 이제 J리그로 향하셨는데 베테랑으로서 K리그 팀에 들어온 기분 또 한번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근데 일본에 있을 때는 저보다 이제 위에 있는 그 선배들이 좀 있었기 때문에 크게 베테랑이라는 느낌은 받지 못했거든요. 그래서 중간급 선수라고 생각했었는데 우리 팀에 오니까 나이로 봤을 때 심어져 네 번째 정도 되고 좀 어렸을 때는 <clears throat> 멋 모르고 가서 이렇게 올림픽도 끝나고 막 동메달을 획득했다는 그 정말 기고만장하고 건방진 태도로 일본에 가서 정말 혹독한 시간을 보냈었기 때문에 제가 일본에서 늘 좋았던 시간만 보냈던 건 아니었거든요. 이렇게 우승도 하고 여러 가지 좋은 순간도 경험했지만 벤치에 있거나 관중석에서 용병인데도 그런 시간을 보냈던 경험도 있기 때문에 우리 팀에서 어린 선수들이 좀 느끼는 어려움이나 또 용병 선수들의 또 어려움도 공감해 줄 수 있다는 또 장점이 있을 것 같고요. 제가 직접 누군가를 가르칠 입장은 아니지만 저의 경험을 토대로 해서 좀 알려주고 싶은 부분도 있고 반대로 신인 선수한테도 배울 점이 있으니까요. 어린 선수한테 많이 배우고 싶어요.
근데 제가 딱 생각할 때도 오재석이라는 딱 이름을 들으면은 벌써 팀에서 네 번째 고참이라고?
네. 네.
이런 생각이 안 들 정도로 약간 좀 어린, 아직도 20대 느낌이고 더더군다나 또 동안이시잖아요.
네. 영한 이미지. <laughs> 네.
그래가지고 그런 느낌이 더 있는데 <laughs> 약간 좋아하시는 것 같은데?
<laughs> 되게 좋아하시는데. <laughs>
<laughs>
J리그에서 정말 오랜 기간을 뛰시고 또 많은 경기를 뛰었는데 그 사이에 이제 사실 K리그 팬들의 시야에서는 그래도 조금 멀어진 게 사실이에요. J리그에서 그간 좀 오재석이라는 선수가 거둔 성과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어필, 설명, 요약을 해주신다면요.
나 이 정도 하고 왔다 이렇게.
네.
8년 있었고요. 우승을 5번 했고 준우승을 3번 했고 그 사이에 짧았지만 국가대표팀도 경험했었고요. 정말 일본에서 선수들이 경험할 수 있는 모든 타이틀을 다 경험했고 여러 가지 정말 좋은 경험을 충족해서 마음 좀 충족하게 한국에 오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저희 항상 일본이라든지 어쨌든 다른 나라에서 좀 선수생활 하고 다시 한국 오신 분들한테는 거기서 뛸 때 이런저런 텃세가 있었냐 없었냐 이런 얘기를 하면은 이제 다 조금씩 좀 풀어주셨어요.
네.
원두재 선수 같은 경우도 처음에는 조금 이제 일본에서 어려움을 겪었다 이런 얘기를 했고, 또 오재석 선수 같은 경우 이제 너무 오래된 얘기가 됐겠네요. 그게 또 증명을 했으니까.
네, 그게 더 생생하죠. 그래서 일본에 있을 때 이제 한국에서 새로운 선수들이 오면 벌써 그 선수들이 겪을 어려움이 뭔지 아니까 이게 나이랑은 상관이 없더라고요. 이제 황진성 선수는 이제 김남일 선수도 이렇게 유명하신 분들이 와도 똑같이 어려움을 겪는 게 다 비슷비슷하더라고요. 그리고 실제로 원두재 선수는 그 어려움을 겪고 있을 때 원두재 선수를 가장 힘들게 했던 선수가 저랑 감바에 오사카에 같이 있던 선수였거든요. 근데 그 선수가 원두재 선수가 너무 가능성이 보이니까 더 혹독하게 뭔가 얘기를 해줬던 것 같다고.
네.
원두재 선수가 또 아팠을 때는 또 가장 먼저 병문안에 가기도 했고 그런 얘기는 이미 들었는데 또 원두재 선수가 시간이 흘러가지고 지금 한국 축구에 정말 중심적인 역할을 할 만한 선수가 된 거니까 개인적으로 잘 모르지만 대단한 성과라고 좀 박수를 보내주고 싶어요.
그 와중에도 츤데레 같은 또 <laughs> 네, 그러한 일본 선수들이 있군요.
네, 츤데레. 저 딱 그 얘기하려고. 츤데레.
예. 예. 또 그리고 J리그 얘기하면은 이 얘기를 또 안 할 수 없습니다.
네.
여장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어요.
<laughs>
<laughs> 이게 부끄러워하면 흑역사거든요.
네.
근데 오재석 선수는 당당하게 나 이렇게 이런 팬 서비스 했다 하고 인스타그램에 올리고 또 이런 걸 보면은 역시 인싸다 싶더라고요.
네. 네. 네.
아니 근데 그게 저만 한 건 아니고요. 일본의 다른 선수들이 거의 대부분 다 하거든요. 근데 감바 오사카 같은 거는 그 팬 감사데이를 일본 내에서도 가장 크게 하는 팀이기 때문에 저 혼자 있을 때는 그렇게까지 안 했는데 이제 황의조 선수랑 아산에 있는 배수용 선수랑 같이 있었거든요. 그 제1교포였던 김정현 선수도 같이 있어가지고 그때 처음으로 이제 여장을 해서 소녀시대 지 이렇게 무대하고 얘기하면 또 찾아보실 것 같은데
<laughs>
이걸 처음이자 마지막에 했는데 이제 가는 팀마다 이렇게 그렇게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에라 모르겠다 해서 이거 그냥 남기자 해서 <laughs>
되게 그게 좀 널리 퍼진 문화인가 봐요.
대부분의 팀들이 다 그렇게 팬 감사데이를 크게 하고 또 팬들이 가장 좋아하는 게 또 그런 부분이니까요. 일본 대부분의 팀들이 모든 선수가 다 참여해야 되는 그게 룰이 있거든요. 일본에서 그런 것들은 참 좋은 거를 배워서 온 것 같아요.
한국에서도 한번 요청하면은 하실 의향이 <laughs>
저요? 아, 글쎄요. 한국에 와가지고
<laughs> 말을 잘해야 되는.
이런 거 괜히 말했다가 이제 팬들이 이거 듣고,
<laughs> 네.
것 같아가지고 한번 고민해 보겠습니다.
예.
네.
한국에서.
<laughs> 황의조 선수 아까 얘기하셨지만 황의조 선수나 김영권 선수 등 다른 한국 선수들과도 많이 만났는데 먼저 적응하면서 고생했던 그런 경험을 토대로 도움을 좀 많이 주셨나요?
네.
근데 의조는 오히려 제가 도움을 받은 것 같고 황의조 선수가 오면서 좀 재밌어진 부분도 있고, 황의조 선수가 왔을 때 되게 야망이 엄청 보였거든요. 저도 사실 걱정을 좀 했었는데 오히려 그때 군 문제도 있었고 군 입대 전에 그냥 마지막으로 해외 경험하기 위해서 온 건가라는 생각도 있었는데 2018년도에는 황의조 선수의 어떤 인생의 반전을 만들기 위해서 진짜 정말 모두가 으쌰으쌰했던 기억이 나고, 후일담은 공개하자면 김학범 감독님이 이제 다시 감바오사카 구단 찾아오셔가지고 설득하고 이렇게 하는 과정에 황의조 선수가 되게 비난이나 비판적인 여론 안에 있었거든요. 근데 그게 정말 심했는데 선수가 훈련을 정말 많이 했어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제 황의조 선수가 이루는 결과에 대해서 이야기하잖아요. 아시안 게임 때 잘했고. 근데 저는 그 전 과정을 되게 가까이서 목격한 입장에서 정당한 결과라는 느낌이 들었거든요. 낯간지러워서 개인적으로 걔한테 연락해서 좋은 얘기를 이렇게 못하지만 동생이지만 되게 존경스러운 부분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정말 대단했다고, 유럽에서 좀 더 오래 버텼으면 좋겠다는 얘기를 여기서 하고 싶습니다.
<laughs> 일본행도 일본행이고 그 당시 아시안 게임에 정말 황의조 선수가 정말 열심히 노력을 했다. 이런 후일담을 전해주셨어요.
네.
네. 그 오피셜 사진 K리그 유니폼을 입고 그 추운 <laughs> 설원에서 오피셜 사진 찍을 때 말고 아 내가 K리그에 왔구나 이런 게 느껴지시는 순간이 좀 언제가 또 있나요?
그때 오피셜 사진 찍을 때가 가장 탁 왔던 것 같아요. 날씨도 날씨였는데 그 사진 찍을 때 마지막에 꼭 이렇게 오른손 화이팅 이렇게 포즈 하잖아요.
네네.
우리나라에 특히 이 문화가 되게 많잖아요.
네.
근데 일본에서는 그런 게 전혀 없었는데 오랜만에 이걸 이렇게 하니까 아, K리그에 왔구나라는 생각이.
네. <laughs>
아시겠지만은 또 인천 하면은 또 생존왕 이런 또 이미지가 있는데 인천 팬들은 그런 걸 또 오히려 안 좋아하는 경향이 있는 게 이 생존왕이란 말이 우리는 일단 하위권이다라는 거를 깔고 가는 듯한 말이 있잖아요.
네. 네. 네.
그래서 내가 이번 시즌은 생존왕이 아니라 좀 더 높은 목표를 하겠다 이런 좀 다짐, 각오의 한마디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저는 근데 개인적으로 그 타이틀이 되게 좋거든요. 그거를 올해도 이어가는데 강해진 생존왕이라고 붙이면 좋을 것 같기도 하고, 파이널 A에 가서 이제 위에서 생존할 수 있으면 정말 최고의 그림이 될 것 같아요.
이제 요게 굉장히 영리하신 게 이게 막 내가 꼭 파이널 A 약속드립니다 이렇게 하면은 오히려 좀 이제 못 지키는 상황이 좀 난감하잖아요.
네. 네. 네.
그래서 이렇게 강해진 생존왕 요거 타이틀 좋은 것 같습니다.
<laughs>
네. 네, 마지막으로 인천 팬분들에게 또 올 시즌 또 처음 인사를 드리는 또 각오 한마디 마지막으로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인천 유나이티드 팬 여러분 안녕하세요. 지금 동계훈련 거제도로 내려와서 이제 동생들하고 좋은 시간 보내고 있는데 지금 훈련장에 찾아오실 수 없고 좀 동계훈련이 잘 이루어지고 있나라는 또 걱정이나 또 기대감도 있으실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직접 눈으로 보니까 우리 팀에 정말 재능이 있고 열심히 좋은 태도를 가진 선수들이 많이 있고요. 이 거제 훈련이 끝나고 남해 훈련 또 이제 남해로 이동을 하는데 아주 혹독한 시간을 보내서 우리가 올해는 정말 웃을 수 있는 시즌이 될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나중에 경기장에서 뵙겠습니다.
아.
역시 강해진 생존왕을 향해서 혹독한 훈련을, 혹독한 훈련 이 부분만 잘라가지고 조성환 감독님한테 보내서 좀 이렇게 <laughs> 좀 더 이렇게 빡세게 할 수 있도록.
네. <laughs> 네. 네. <laughs>
예.
<laughs> 네.
농담이었고요. 네.
지금 전지훈련에서 방 같이 쓰시고 계시는 분은 어떤 분이세요?
저는 지금 얼마 전에 성남에서 저희 팀으로 이적한 윤용호 선수하고 같이 쓰고 있습니다.
혹시 방에 계신가요?
윤용호 선수 방에 계세요?
야, 일로 와봐.
아, 저 인터뷰 중에 이렇게 숨어 계시면, 네, 저희가 죄송하잖아요.
<laughs> 네. 이렇게 합방. <laughs> 네.
예. <laughs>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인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번에 인천으로 오게 된 미드필더 윤용호라고 합니다.
아, 이렇게 갑자기 뒤에서 이렇게 나오셔가지고, 예, 깜짝 놀랐는데.
네. <laughs> 네. 지금 인터뷰한다고 방에 숨어 계셨던 거 아니에요?
<laughs>
다 듣고 옆에서 웃고 있었습니다.
예.
들어보니까 어떤가요? 역시 선배 인터뷰 실력 이런 게 느껴지시나요?
역시 오재석은 오재석이다.
아, 벌써 요게 벌써 들어갔는데요.
네.
예. 아, 그러면은 간단하게 또 팬분들에게 먼저 인사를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강해진 성장왕 팀원 윤용호입니다.
되게 쑥스러워 하시는데?
인터뷰 이렇게 유행어를 벌써 밀고 있어요.
네.
예.
용호 선수는 훈련에 언제 합류하셨어요?
저는 이제 온 지 한 5일 정도 됐고요. 지금 재석이 형 온 지 한 3일 정도 됐는데 지금 열심히 옆에서 케어하고 있습니다.
<laughs> 재석 선수가 더 늦게 오셨구나.
형을 케어하고 있군요.
네.
예.
<laughs> 같이 방 써보면서 좀 진솔한 얘기들도 나누셨나요?
네가 얘기할래? 내가 얘기할래?
<laughs> 형이.
<laughs> 내가 하는 게 나아? 네, 대화도 많이 나누고요. 용호가 너무 좋은 동생이라서 축구적인 얘기도 하고 있는데, 한 가지 유일하게 좀 안 맞는 부분이라고 해야 될까요? 좀 어려움을 겪는 부분이 이 친구가 코를 많이 골아요.
아.
저도 조금 골아가지고 제가 윤용호 선수한테 피해가 될까봐 그 코골이 방지 밴드를 사서 왔거든요, 서울에서.
네네네.
근데 그거를 이제 제가 아니라 이 친구가 써야 되고, 다 새벽에는 거의 전쟁 나는 수준이거든요.
<laughs>
막 써가지고 제가 이틀 정도 거의 잠을 못 잤어요.
아.
어저께 신경이 쓰였는지 또 나가가지고 편의점 가가지고 그 귀마개 있잖아요. <laughs> 그걸 사와가지고 제가 끼고 잤는데 어저께는 그래서 둘이 사이좋게 편하게 잘 잤습니다. 귀마개 덕분에.
근데 그 정도면 사실 양압기를 전 추천을 드려요. <laughs> 제가 써봐서 아는데 <laughs> 효과가 직방이거든요.
네. 그래요?
<laughs> 네.
하다 맞았습니다.
맞네. 맞다고 하네요.
<laughs> 네, 용호 선수는 전지훈련 어떠세요? 좀 적응하시기.
얼마 안 됐는데 참 많이 힘들고요.
아니, 좋다 이게부터 안 나오고 힘들다부터 나와.
힘든 만큼 나중에 좋아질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laughs> 이렇게 끝내버리면은 그냥 코골이 미드필더가 될 수 있으니까.
네. 그러니까 코골이형 미드필더가 될 수 있으니까.
<laughs> 예, 본인의 어필을 또 한번 또 처음 뵙는 인천 팬분들에게 해본다면.
그리고 인천이 좀 수비적인 그런 팀으로 좀 봤었는데 이번 시즌에는 좀 공격적인 팀이 될 수 있도록 많은 도움을
아, 역시 인천 팬분들에게 감명받았다. 또 이런 것도 또 한번 필요할 것 같은데요.
네. 네.
어릴 때 그 인천 산하 대건고등학교랑 경기를 할 때도 인천 팬분들이 오셔서 막 응원해 주시는 그런 부분도 봤었는데 팬분들이 인천에 대한 사랑이 크신 것 같고요. 그런 게 좀 감명받았습니다.
아, 요거를 잘라서 그 수원 팬 게시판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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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laughs> 네, 장난이고요.
아, 장난이고요.
예, 아무튼 또 이렇게 또 인천의 두 이제 새 얼굴을 또 신구 조화로 만나니까 정말 새롭네요.
<laughs> 네. 네.
예.
아, 일단 갑작스러운 인터뷰에도 이렇게 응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다음에 저희가 체크할게요. 코골이가 개선되는지.
예.
할게.
<laughs>
다음에는 또 그라운드에서 또 먼저 뵙는 걸로.
네. 네. 네.
예.
다음에 저희 보면 꼭 인사해주세요. 저희도 꼭 보면 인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laughs> 네, 두 분 너무 감사합니다.
그래? 그래.
<laughs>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